서로에게 상처가 되는 말들이 있습니다. 괜찮은 척하지만 몇몇 말들은 오래 가슴에 남습니다. 이제 집에만 있으니까 편하겠네. 남편은 편한 게 아니라 불안합니다. 다른 분들은 다 뭔가 하시던데. 비교는 동기부여가 아니라 자존감을 깎아냅니다. 당신 회사 다닐 때가 더 좋았어. 지나간 가치로 지금을 부정당하는 기분입니다. 집에 있으면서 이것도 못해? 남편도 역할을 찾는 중입니다. 요즘 왜 이렇게 무기력해? 지적이 아니라 걱정으로 다가와야 합니다. 돈은 언제까지 이렇게 쓸 거야? 불안을 공유가 아닌 책임으로 전가하면 남편은 움츠러듭니다. 친구들이랑 또 만나? 돈도 드는데 남은 관계마저 통제받는 기분이 듭니다. 내가 다 했는데 이제 와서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. 남편의 의견을 차단하면 존재감도 사라집니다. 나는 언제 쉬어봐? 남편도 자기 몫의 무게를 지고 있습니다. 당신이 벌어온 돈 다 어디 갔어? 과거의 기여를 현재의 비난으로 바꾸는 말입니다. 남편이 말을 줄일 때 대부분은 화가 난 게 아닙니다. 그저 자기 자리를 잃어가는 것 같아서 조용히 거리를 두는 것뿐입니다. 퇴직 후 아내에게 가장 필요한 건 남편을 바꾸려는 말이 아니라 지금의 남편을 보려는 눈입니다. 오늘은 한마디 덜 해도 괜찮습니다. 감사합니다. 더 좋은 영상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진심 부탁드립니다.